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빈야사요가 하면 제가 딱 떠올리는 가장 basic한 그런 시퀀스로 함께 하려 합니다. 물론 새로운 동작, 새로운 시퀀스를 하는 것도 굉장히 즐거운 일이지만요. 이 basic한 시퀀스를 하면서 자신의 정렬이 얼마나 발전이 됐는지, 자신의 체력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basic한 시퀀스라고 초보자들에게 맞는 그런 완전히 쉬운 시퀀스는 아닙니다. 제가 익히 알고 있는 가장 빈야사 하면 떠올리는 기본적인 시퀀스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지금 매트에 앉아서 시작합니다. 매트에 child pose로 자세를 잡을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child pose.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게 양손 손가락을 쫙 펴서 검지가 매트 앞을 향하게 이마가 바닥에 닿게 몸의 긴장을 완전히 푸시고 우자이 호흡으로 시작합니다. 흉곽이 허벅지에 닿아 있는 상태라 나의 흉곽의 움직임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지요. 지금 하복부는 몸에 붙인 상태로 호흡을 들여 마시며 흉곽이 양옆으로 넓어지게 만들어주고 호흡을 내쉬며 흉곽이 최대한 작아지게 만듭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폐의 공기를 가득 집어넣으시고 호흡을 내쉬면서 폐에 있는 공기를 전부 밖으로 내줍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흉곽이 최대한 넓어지게 호흡을 내쉬면서 흉곽이 최대한 좁아지게 만듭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폐의 공기를 가득 넣으시고 호흡을 내쉬며 폐의 공기를 전부 밖으로 내보냅니다. 하복부는 몸에 붙인 상태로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자, 그대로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상체를 일으킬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기도 지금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커요. 감기가 안 떨어집니다. 자, tabletop pose에서 cat and cow로 시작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배꼽은 아래로 툭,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시선은 배꼽, 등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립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시선은 정면, 배꼽을 아래로 떨구시고요. 내쉬며 시선은 배꼽, 등을 위로 끌어올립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시선 정면. 내쉬면서 시선 배꼽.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어깨가 위로 올라가지 않게 어깨 뒤로 아래로 가슴, 흉골을 앞으로 쭉 끌어당기세요. 내쉬며 시선은 배꼽. 마지막 한 번만 더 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시선은 배꼽입니다. 자, 다시 발은 정렬을 찾으시고요. 그대로 양발 발끝을 세울게요. 이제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 발끝을 길게 밀며 정수리부터 오른발 뒤꿈치까지 긴 일자를 만드시고요. 천천히 중심이 잡히셨다면 왼손까지 귀 옆으로 보내 왼손 손끝부터 오른손 손끝까지 긴 일자, 척추가 휘지 않도록 복부에 힘 딱 주시면서 등허리에 힘 주세요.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가슴 떨어지지 않게, 넷, 하복부에 힘, 다섯, 천천히 손이 바닥, 다리도 제자리로 돌아오고요. 이제 반대 갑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나의 왼다리 발끝 당겨 길게 미시고요. 골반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골반 정렬도 바르게 잡으세요. 나의 오른팔도 귀 옆까지 끌어올립니다. 왼쪽 어깨 위로 삐죽 올라오지 않도록 가슴 위로 끌어올리세요. 호흡은 하나, 둘, 복부의 힘, 셋, 골반 정렬 찾으세요. 넷, 등허리의 힘, 다섯, 천천히 손이 바닥, 다리도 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tabletop 상태 그대로 무릎을 천천히 펴서 첫 번째 down dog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Down dog입니다. 손가락 여전히 쫙 펼친 상태로 바닥 전체, 손바닥 전체로 바닥을 강하게 누르시고요. 발은 11자 골반 넓이입니다. 아직 햄스트링이 많이 뻣뻣하시다면 무릎을 살짝 구부려 척추를, 골반을 아래쪽이 아니고 위쪽으로 길게 뻗어 올릴 수 있도록 자세를 잡아주세요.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고개는 툭, 둘, 그렇다고 어깨 너무 누르지 마시고요. 손목부터 꼬리뼈까지 긴 일자입니다. 셋, 윗팔을 위로 끌어올리세요. 넷, 윗팔을 밖으로 돌립니다. 다섯, 고개를 들어 손과 손 사이 오른발부터 천천히 천천히 걸어와 다리는 골반 너비로 해줍니다. 무릎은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양팔 팔꿈치를 잡아 정수리는 툭, 우타나사나. 중력의 힘으로 척추와 척추 사이를 길게 늘리고 몸의 긴장을 풀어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호흡 5번 함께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팔 팔꿈치를 툭 풀어놓으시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 천천히 지금 제자리에서 내 몸을 일으킵니다. 하프 스리아부터 스리아 C, 스리아 A로 천천히 천천히 밟아 나가겠습니다. 자, 매트 앞에 산자세로 섭니다. 엄지발가락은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 떨군 상태로 자세를 잡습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확장, 고개만 뒤로 꺾는 것이 아니고 허리를 뒤로 꺾는 것이 아니고 흉곽을 위로 끌어올려 흉곽 아래까지는 그대로 긴 일자 유지합니다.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 다리와 가능하신 만큼 밀착 무릎 구부리셔도 괜찮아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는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는 숨에 한 번만 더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 머리 위로 시선 엄지손가락을 따라갑니다. 하복부의 힘 꼬리뼈 내리고 가슴 끌어올려요. 내쉬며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스리아 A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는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나의 차투랑가까지 내 몸을 낮춥니다. 모든 modify 가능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코브라 또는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으로 갑니다. Down dog 포즈 호흡은 5번 같이 합니다. 하나, 둘, 윗팔을 밖으로 회전하세요. 셋, 손바닥 전체, 특히 손목 안쪽으로 바닥 강하게 누르세요. 넷, 다섯. 고개를 들어 손과 손 사이 오른발부터 매트 앞으로 이동합니다. 들여 마시면서 척추는 길게 내쉬면서 밀착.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머리 위로 앞장 <clears throat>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수리아씨 호흡을 들여 마시고 머리 위로 앞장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 다리와 밀착. 들여 마시면서 아르다 우타나사나 척추 길게 뻗으세요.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까지 내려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up dog 또는 코브라 가슴을 앞으로 끌어올리세요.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 다리를 위로 끌어올리는데 골반 들리지 않게 발끝을 당겨 내 골반 정렬 바르게 확인하세요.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clears throat> 아우, 죄송합니다. <laughs> 자, 뒤에 다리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대시고 내 무릎은 발목 위에 있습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Low lunge, 나의 뒤로 간 왼쪽 골반 앞으로 챙겨와 골반 정면, 정면에 바라보게 하시고 하복부의 힘 꼬리뼈 안으로 당겨 허리가 뒤로 휘지 않도록 척추 단단하게 잡아주세요. 호흡 세 번만 할게요. 하나, 둘, 셋. 들여 마시고 내쉬며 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로 가면서 빈야사 호흡을 내쉬며 차투랑가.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왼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 뒤에 다리 무릎과 발등을 바닥에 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low lunge, 시선 정면, 왼쪽 골반, 꼬리뼈 안으로 하복부의 힘, 호흡 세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이 바닥, 뒤에 다리 발끝, 앞에 다리 뒤로 보내며 빈야사 호흡을 내쉬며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 5번 함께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를 들어 손과 손 사이 매트 앞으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면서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확장, 시선 엄지손가락을 따라가고요. 내쉬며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엔 chair pose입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무릎은 90도 양팔 위로 끌어올리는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내쉬며 손이 바닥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 길게 뻗었다 내쉬면서 차투랑가까지 내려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빈야사는 언제나 여러분의 빈야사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다리 내쉬면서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무릎은 발목 위에 있고요. 뒤꿈치는 45도 안쪽으로 Warrior one, 비라바드라사나 one을 함께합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은 머리 위로 끌어올립니다. 시선 정면, 나의 왼쪽 골반 앞으로 챙겨오시고 골반 정렬 찾으세요. 무릎이 정확히 발목 위에 있게 하복부에 힘 주시고 호흡은 5번입니다. 하나, 뒤에 다리 무릎에 힘. 둘, 셋. 자꾸 내 몸의 골반 정렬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넷, 다섯. 호흡을 들여 마시며 앞에 다리 무릎을 펴니다. 내쉬는 숨에 손은 뒤로 합장, 파르시보타나사나 양쪽 팔꿈치 잡으셔도 좋고요. 뒤로 합장 가능하시면 하실 수 있으시면 하세요. 이것도 힘드시면 거꾸로 합장 하셔도 좋습니다. 보이시죠? 자, 이제 지금 다시 한번 오른 골반은 뒤로, 왼 골반은 앞으로 골반 정렬 확인하시고 양다리 모두 펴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상체 가능하신 만큼 내려갑니다. 호흡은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여 마시는 숨에 천천히 상체 올라옵니다. 후. 지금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앞에 다리 무릎, 발은 위로, 내쉬며 손이 바닥, 앞에 다리 뒤로 갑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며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왼다리 위로, 내쉬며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뒤꿈치는 45도 안쪽으로 눌러주시고 무릎은 발목 위에 있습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은 머리 위로, 시선은 정면, 하복부에 있는 힘 끌어오세요. 호흡합니다. 5번입니다. 하나, 둘, 셋. 계속 골반 정렬 찾고 계시죠? 시끄러워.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넷, 복부의 힘. 다섯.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손 뒤로 합장, 팔꿈치 거꾸로 합장 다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골반 정렬 찾습니다. 왼 골반 뒤로, 오른 골반은 앞으로, 뒤에 다리 무릎에 힘 꽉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가능하신 만큼 내려갑니다. 호흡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상체 올라올게요. 앞에 다리 무릎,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은 머리 위로, 내쉬며 손이 바닥, 앞에 다리가 뒤로 갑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며 차투랑가 들여 마시며 up dog 내쉬면서 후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 5번 함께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를 들어 손과 손 사이 지금 무릎을 구부려 볼게요. 뒤꿈치는 떼시고 무릎을 구부리며 시선은 손과 손 사이 엉덩이 골반을 깊이 낮췄다가 점핑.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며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무릎은 90도 양팔 위로 끌어올리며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호흡 세 번만 함께 할게요. 하나, 둘, 셋. 자, 이제 마지막 시퀀스입니다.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무릎은 90도 양팔 위로 끌어올리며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하복부의 힘, 팔은 귀 옆, 손끝부터 꼬리뼈까지 긴 일자, 허리 꺾어지지 않게 안으로 살짝 말아 복부 단단하게 힘, 무릎 살짝 띄시고 무릎의 각도 90도 지금 들여 마시고 내쉬며 손이 받아 상체 다리와 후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는 길게 내쉬는 숨에 점핑 또는 스텝으로 차투랑가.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면 나의 오른 다리 위로, 내쉬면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뒤에 다리는 90도 안쪽 매트 끝과 평행하게 만들어주세요. 무릎은 발목 위에 있고요. 지금 나의 왼팔부터 풍차 돌듯이 일어나서 바로 워리어 2 자세를 잡습니다. 나의 무릎이 안으로 말리지 않도록 무릎은 발목 위에 오도록 골반뼈는 완전히 왼쪽 측면, 양팔 양옆으로 길게 당기며 시선 오른손 엄지손가락입니다. 호흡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척추 11자로 길게 뻗으세요. 앞으로 쏠리지 않게 앞뒤로. 넷, 다섯. 호흡을 들여 마시며 앞에 다리 무릎을 펴니다. 내쉬면서 내려갈 겁니다. 트리코나아사나. 천천히 척추 휘지 않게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내전근, 오른쪽 내전근이 이완되면서 내려갑니다. 옆구리가 아니에요. 무릎 잡아도 좋고 정강이 발목 다 좋아요. 가능하시다면 엄지발가락 걸어주시고 시선 왼손 엄지손가락입니다. 호흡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시선은 바닥, 앞에 다리 무릎을 구부리며 오른손은 왼손, 왼손은 허리. 자, 아르다 찬드라사나 마지막 자세. 지금 나의 오른손은 새끼발가락 바깥쪽으로 내 몸통 길이만큼 앞쪽으로 짚습니다. 블럭이 필요하시면 블럭을 사용하시고 손끝을 세우시는 것이 훨씬 쉽습니다. 지금 뒤에 다리를 바닥에서 떼시고 가능하시면 손바닥. 자, 이게 1단계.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나의 골반을 완전히 왼쪽 측면으로 열어주세요. 발끝 당기시고 마지막으로 팔을 펴니다. 호흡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앞에 다리 무릎을 구부리며 뒤에 다리 바닥으로 큰 호흡을 들여 마시며 warrior two 빠르게 찾으세요. 내쉬면서 리버스 시선 발 뒤꿈치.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들여 마시면서 up dog 또는 코브라. 내쉬면 down dog입니다. 후. 네, 이제 마지막 반대쪽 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면 나의 왼다리 내쉬며 손과 손 사이입니다. 뒤에 다리는 매트 끝과 평행하게 두시고요. 앞에 다리 무릎은 팔목 위에 있습니다. 오른팔부터 지금 풍차 돌듯이 돌려 일어납니다. Warrior two. 시선 왼손 엄지손가락 척추뼈 11자로 곧게 옆구리 양옆으로 길게 뻗으시고요. 무릎 발목이 무릎 안으로 말리지 않도록 정렬 바르게 잡으세요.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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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정렬 호흡 5번입니다. 하나, 뒤에 다리 무릎에 힘 꽉. 둘, 뒤에 다리 발날 전체가 바닥에 닿아야 돼요. 셋, 숨 참지 마시고 호흡. 넷, 다섯. 자, 호흡을 들여 마시며 앞에 다리 무릎을 펴니다. 내쉬면서 트리코나아사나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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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내려가서 시선은 오른손 엄지손가락입니다. 호흡 5번 할게요. 하나, 누가 팔을 위에서 잡아당기듯이. 둘, 가슴을 펴세요. 셋, 왼쪽 내전근이 엄청 당겨요. 옆구리가 아니에요. 넷, 다섯. 천천히 시선은 바닥, 오른손은 허리, 앞에 다리 무릎을 구부리며 나의 왼손은 왼쪽 새끼발가락 바깥쪽으로 짚어주세요. 몸통 길이만큼이요. 자, 이제 천천히 뒤에 다리를 바닥에서 떼시고 발끝을 당겨주세요. 1단계. 좀 더 가능하시다면 골반을 열어주시고 마지막에 팔까지 뻗어줍니다. 호흡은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앞에 다리 무릎을 구부리며 뒤에 다리 제자리로 호흡을 들여 마시며 warrior two 빠르게 찾아옵니다. 내쉬면서 리버스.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며 warrior two 내쉬면서 손이 바닥 앞에 다리 뒤로 갑니다. 빈야사 호흡을 내쉬며 차투랑가야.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으로 갑니다. Down dog 호흡 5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를 들어 손과 손 사이 점핑 또는 스텝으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며 밀착입니다. 들여 마시며 무릎 90도 양팔 위로 끌어올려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내쉬며 천천히 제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근력이나 마지막 쿨 다운을 추가하시면 완벽한 빈야사 full sequence가 될 것입니다. 오늘 저희 영상 어떠셨나요? 베이직한 동작들 하지만 다시 한번 골반의 정렬을 잡고 나의 근력을 확인하는 게 어떤 분들은 아우 좋아졌네 확실히 느끼셨을 거고, 어떤 분들은 이것도 힘든데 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셨을 텐데요. 뭐든 새로운 것과 베이직을 함께 하신다면 좀 더 좀 더 발전하는 빈야사가 될 것입니다. <laughs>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와 함께 수련하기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즘에 새로운 일을 시작해서 수련을 제대로 못했더니 엉덩이도 없어지고 요즘 많이 속상합니다. 내년 1월 1일부터는 제가 굳은 마음을 먹고 <laughs> 좀 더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좋은 시퀀스를 준비할 예정입니다. 기다려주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 수고 많으셨습니다.